이제 상토 운반기에 넣어서 파종기로 넘어가는데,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모판을 이송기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쭉 지나가게 되는데, 첫 번째로 진행되는 작업 과정이 상토를 모판에 이렇게 이송하는 작업이 되겠는데요. 첫 번째 상토를 전부 다 모판 위에까지 넣는 게 아니라 처음에 볍씨 파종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상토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상토가 나오면서 여기 보시면은 급수기가 있어요. 그래서 이 급수기의 상토에다가 물을 이렇게 뿌려주는 그런 과정이 되겠고, 이게 이렇게 쭉 지나가면 이 살충제거든요. 그래서 살충제를 먼저 아, 투입을 하게 돼요. 목도열병하고 잎도열병, 잎집무늬마름병, 그 다음에 먹노린재, 이양시에 발생할 수 있는 초기 병해충들이 너무 많아서 이연에 저렇게 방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.